안녕하세요. 민트병원 김재욱원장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십일월 칠일 목요일 일곱 시에 자궁보존을 위한 자궁근종 치료 심포지엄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자궁근종 색전술을 시작해서 십일 년 정도 지났고 이천십칠 년도에 엠알유도 하이푸를 전문으로 하시는 삼성서울병원의 김영선 원장님이 같이 합류하셔서 치료를 하고 있고, 또 자궁근종 치료에 대해서 서울 삼성병원에서 부인과 전공을 하셨던 김하정 원장님께서 합류하셨습니다. 지난 삼 년 정도 자궁근종 통합센터를 운영하면서 저희가 고민하고 환자분들께 배운 여러 가지 경험들을 여러 원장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번 심포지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바쁘시겠지만 저희가 정성스럽게 식사도 준비하고 강의도 준비하였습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 일곱 시입니다. 꼭 시간 내주셔서 더 나은 환자 치료를 위한 그 첫걸음을 함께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